샤드 인내로서.
쟤네 너무 들어오면 그냥.
어? 나 인내 안 나온대?
여기 노린다.
지휘 그대로 돼 있는데?
지금 내가 넣었어.
어, 뭐지?
빡교
너무 드, 너무 들어온 애 있으면은 뭐?
풀피리.
해봐.
오.
너무 드러나 있으면은 뭐. 너무 들어온 거 있으면 들어온 거 까요? 사인 줘요. 전도 죽은 가스갱판 치고.
더 비터요.
전사 영도로 적어? 처음에?
음.
저기 또 도비터예요.
법사님?
네?
법사님? 법사님.
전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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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사고.
정말 극장 나왔어.
전사고
한번
전사고.
뒤에 뒤에 도적 뒤에 도적 뒤에 도적 있다.
네, 전, 전사 붙었어요.
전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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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도 쓰면 땡길 거 영도 쓰면 땡길 거.
전사 가요 가요 가요.
조드님 희축 드린 거.
전사 투온 중이야. 투온 중.
어, 뒤로 빠진다. 땡길 수 있어?
땡겼어.
잠금 나왔고.
동결까지.
응.
아이고.
케이트 가자 케이트 가자 케이트 가자.
뒤로 빼, 야.
구슬 이거 뒤에 뒤에 구슬.
냥꾼 냥꾼 애들 원거리 시야주지 말고 뒤로 건드라고.
무적 돌렸고.
네.
우리 지금 라인 깨졌거든? 뒤로 빼자.
갱, 얼, 아야,
어.
가나 가요 가나 가나 가나
가나 가나 가나 가나.
나 데모 한번 할게.
네.
가나 죽여.
아, 저 힐 잘렸어요.
뒤로 안 밀려. 보초 뺏는 중.
집행이 살려있는데, 집행이.
뺏었어. 나이스. 다음 야 전사 전사 전사.
전사 가죠 무사시.
오케이.
돌아 떨어졌어요.
법사님 흑만인 해제.
전사방 전사방 전사방.
보라고.
아,
어. 어.
전사 전사 잡았어.
떨어져요.
나이스.
신기 기절.
삼공공 틀어야 삼공공.
음.
흑마고 흑마고 가죠.
예, 고술 심주 줄게요.
아, 나, 나 심주, 사제 심주, 사제 심주. 심주 해주자.
오케이. 신기 일자 봐.
아, 술사 죽.
저거 도적 뒤에 뒤에 도적.
일자.
아.
신기 힐 잘렸어요 이거.
케이트 케이트. 도적 갈 거야. 도적으로 도적으로 바꿔.
데모 한번 할게.
삼공이야.
양꾼 가자. 양꾼 가자.
해제.
양꾼 갈 수 있어. 양꾼 갈 수 있어.
지금 가고 있어.
고핀.
저 이제 해제 쿨 없어요.
부활 십 초.
도적 죽는다 이거. 아군 도적 죽어요.
아, 아파, 아파, 아파.
가공해야 쟤네.
신기 주술, 사슬풀.
양꾼 가봐.
나 변이, 사제 변이.
신망 해제.
십팔 초.
사제 변이.
해제했어요.
어, 나이스.
뒤에 이거 흑마 있는데.
조져. 근데 사공이라서 빨리 잡아야 돼.
사 초. 부활.
다 내려와 빨리.
가나 갈 거, 가나 갈 거.
갱 heal up 중.
신기 어격, 신기 어격.
고리 깨줘.
공포에 급장 쓸게요.
술사 짤.
어, 딜 진짜 안 몰린다.
술사 술사고 술사고 헤드 어질해놨어.
신기 힐 잘렸어 이거.
나 비격.
예.
개, 개,
전체 비격. 힐러 비격, 힐러 비격. 술사방.
양꼬님 해제 한번.
우리 두 개.
도적 잡았어.
신기 이거
헤드 헤드 바로 헤드.
헤드고 헤드고 헤드고.
헤드 잡았어. 냥꾼.
양꾼 잡았어.
바로 다 들어.
신기 힐 잘.
다 들어.
들자 들자.
이거 사술 해제가 안 돼요.
저 일 번 들러 가요.
보술 심주 줄게요.
들었어요.
중앙으로 내려와도 될 듯.
내려갈게요. 흑마 죽, 죽었고. 법사 잘라줄게, 니 손가락.
어, 나 지금.
얼방 나왔고.
빨리 점사해 가운데.
해놓자.
중앙 중앙 신기 갈 거야. 중앙 신기 갈 거야.
야, 나 중앙으로 내려갈 테니 힐 좀 줘.
동결 줄게.
예. 잡아요 이거. 잡았어.
흑마도.
불고 짤, 불고 짤.
하나 땡겨.
나 절. 도적 절이야.
예.
네.
법사 못 땡겨?
못 땡겨, 못 땡겨, 못 땡겨.
오케이. 나 그냥 내려갈게.
어.
도적 땡겼어, 도적 땡겼어.
나이스.
도전이 자축 드렸어요.
오케이.
수면 빠졌다.
우리 공대 애들 좀 뒤로 빨리.
박-
어, 뒤로 뒤로 뒤로.
어, 공대 애들.
양꾼 들어온 거 심주 줄게요.
공 아는 사, 공 아는
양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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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잖아.
양꾼 공격, 양꾼 공격.
공격 끝나 이제. 빠졌다.
신기 탐 약간만 하고 있을게요.
쟤네 어째 쟤네도 모여서 오니까.
어, 부활 기다리는 거야 저것들. 하나씩 못 땡겨? Nice. Nice.
나이스.
연막까지.
얘네 온다 얘네 온다 얘네 온다.
옆에 왔어요.
고술.
고술 심주 줄게요.
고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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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술.
와, 나- 아이, 조드다, 조드다.
고술 심주 못 줬어요.
어, 괜찮아 두 개야 괜찮아. 점사 계속 불러.
리바운드만.
헤드고 헤드고.
중앙 떨어졌어요.
일 번, 이 번 나왔다.
이거 야, 약간 빠져야 돼. 약간 빠져야 돼. 이거 다 죽고 중앙 있으면.
리바운드 하러 가자 이거.
공 들어, 공 들어. 빠져, 빠져, 빠져.
어, 들어야 돼, 이제 들어야 돼.
들어야 돼.
흑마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어, 부하가 들 거지.
네, 들게요 이거.
파란색 파란색 못 들었다.
이거 오는 거 잘라줄 수 있나? 흑마 오는데? 그렇죠?
오케이, 내가.
어, 이거 극장.
뒤에 아무도 없어.
극장으로 자.
양꾼 갈 거예요, 나. 죽기 양꾼 갈 거야.
박자서 흑마 가자.
어, 흑마 하고 있어.
흑마 고.
쟤 내려와서 다. 빨리 가야 돼.
여기 헤드예요 이거 헤드.
어, 헤드 영절.
나 부활했잖아. 내려가.
가자, 가자, 가자.
모여서 가 모여서. 술사 잘리잖아.
어, 우리 술사 혼자 있어.
힐 안 주나?
혼자 있어.
아니야 아니야 혼자 있었어. 저기 둘한테 물려서.
어.
박작가 일단 힐, 힐, 일단 힐.
신기.
점사 불러라 점사.
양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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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꾼.
헤드 갈 거야, 헤드 갈 거야, 헤드 갈 거야.
박자 해제, 해제.
헤드 간대 헤드 헤드.
신기 어격.
양꾼 죽였어요.
힐러진 어격이에요.
죽었어.
힐러진 어격.
근데 왜 헤드를 가? 공도 안 들었는데?
사제님 해제.
공 들었잖아.
어,
조드님 희축 드렸어요.
흑마 떨어졌어.
변이.
사제님 해제 한번.
헤드 안 들었어.
도적, 도적, 도적.
아니 리바운드 하죠 지금 빨리.
응.
어, 리바운드 해야 돼.
초록색 리바운드 죽기 갈 거야.
도적 수비 연막.
내가 할게 내가 내가.
변이, 변이 해제, 변이 해제.
흑마님 해제 줬어요.
네.
신기 영절, 신기 영절.
신기 힐잔.
어허.
무사시 무사시 무사시.
신기 심주까지.
아, 나 해봐,
가운데 내려갈 거면은 빨리 정리하자.
심주 해제 안 돼, 심주 해제 안 돼.
지금 파란색 될- 파란색 갈 수 있어? 파란색
나 물렸어요. 나 위로 빠짐. 나 위로 빠짐.
아, 나 사주까지, 나 사주까지. 갱 너,
야, 도적 금방 나왔다 도적.
갱 좀 위험하다 거기.
어. 어 어쩌겠어.
힐러들 피파 줬다.
내 땡겨, 땡, 땡겨줄게, 땡겨줄게.
전사
오케이.
튀어, 튀어.
십오 초.
신기 변이. 극장 쓸게요.
빠져, 빠져, 너 빠져. 해제까지 줄게 내가.
이거 흑마 죽어요.
신기 회바.
전사 가요,
전사 투원 빠진 거 전사 투원 빠진 거 전사 가자.
죽여 그럼 죽여 죽여.
보라색 떨었어요.
여기 위에 있어.
보라색 보라색.
위에.
일 초.
술사님 해제 한 번 더.
전사 딸.
예.
저거 전사 죽을 듯.
아니 아니 힐.
신기 박변이에요 지금.
아, 보라색 뺏겼다.
갱 무빙하면서 가야 돼 이거.
어. 모여 우리.
신기
야, 이거 고, 고술.
너무 떨어져 있다.
여섯 시 쪽으로 여섯 시 쪽으로 여섯 시 쪽으로 와.
고술이 너 따라간다. 고술이 너 따라간다.
고술 잡아줘 고술.
고술 내려왔어. 고술 내려왔어.
야, 고술 잡, 잡을 수 있다 이거.
고고고고고. 도적고 도적고.
내려갈 거야?
도적 도적 잡았어.
나이스.
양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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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꾼.
데몬 맡겨 위에.
저 흑마가 들고
사장님 해제.
전사가 전사 전사 백오십 퍼센트 전사 백오십.
양꾼 양꾼 세게 양꾼 세게 양꾼 세게.
양꾼 잡았고 다음 전사 뒤에 전사 뒤에 전사.
어,
전사 세게 가고 있어.
고슬이 들었고 이쪽.
우리 리바 해야 돼. 두 개.
아, 뒤에 거, 뒤에 거, 뒤에 거
왼쪽 두 개. 왼쪽 두 개. 왼쪽 두 개.
오케이 오케이.
뒤들로 뒤들로.
초록색 제가 가고 있어요.
사수 잘랐어요.
예.
아, <clears throat> 안 될 것 같은데 뒤에 거.
신기 동결.
어, 동결 해제 못함. 연결함 쳐줄게.
나 어격?
연결.
이거 나 극장 준다.
우리, 우리, 우리 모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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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자.
파란색 떨어뜨릴 거야. 아 회오리.
지금 공든에 날라, 나갔어요. 가운데 고슬.
나 보라 들었다.
흑마 잡죠. 님 손가락 쳐요. 흑마 잡죠.
회오리.
저 가운데 고슬 잡아요.
흑마 머리 흑마 머리 흑마 머리.
잡았어, 잡았어.
주황색 주황색.
저 중앙에 지금 무사시 있거든 무사시.
네, 네, 거야 이거.
무사시고.
무사시
영도스는 바로 땡길게. 영도스는 바로 땡길게.
어허.
나 죽어 이거. 잡았나? 잡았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법사일 좀 법사일 좀.
전사님 힐 들어가요.
중앙 정리 신기가 신기가 신기가.
갱 힐업돼 힐업돼.
야 중앙에 조대 힐 좀.
나 회바 중.
예.
센터 누구 가는 거야? 점사 계속 불러.
헤드는 끼고.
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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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
고리까지.
공포 해제.
연결 줄게,
죽기 해제 좀 죽기 해제 좀 죽기 변이야.
죽기 변이 해제.
신기 한 방.
보초 뺏는 중 뺏는 중 뺏는 중.
어, 저
뺏었어.
조, 조도 좀 아프다.
신기 무적힐 할게요.
어.
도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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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가.
조도 못 살려 조도 못 살려.
저도 죽었어요.
그만.
보라색 나와.
몇 번이야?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빨리 빨리.
아니 아니 아니.
저
미리미리 미리미리 말해 미리미리.
어랐다는 거?
녹색 떨고요, 녹색, 녹색.
녹색 녹색.
가자. 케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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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케이트 가자. 케이트 가자. 케이트 가자. 케이트 가자. 케이트 케이트 케이트. 케이트 파란색이야. 파란색 케이트 파란색이야.
오케이. 기니야 절 시켜놨어.
양꾼이 들었어.
나 해봐 해봐.
바로 흑마 물리고 있어요 지금.
사제 해봐 좀 사제 해봐.
흑마 물리고.
술사님 해제.
예.
아 이거 흑마 못 살려.
산지 산지 산지.
술사님 해제 한 번 더. 아 이거 해제.
파란색이야 파란색.
재생겨가지.
신기
무조건 있어.
파란색 파란색.
죽기가
흑마 흑마 유출한
얼방 썼어.
신기 회바 한 번 더.
아 진짜 도적이 들었어. 도적이 들었어. 중앙에 들어가서 양꾼 마무리하자. 양꾼 마무리하자. 양꾼 마무리하자. 양꾼 초록색이야.
보리까지.
양꾼 초록색.
어.
양꾼 초록색.
도적 해제 줘.
바로 바로 가나 바로 가나 가나 가나
도적님 해제.
복수, 복수, 복수.
짤. 짤.
일 번 갈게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가나 세게.
야,
아니 쟤네 존나 빨라 미친놈들이. 밀리고 뭐고 다 들어.
신기 회바.
변이 해제.
잡았어.
도적 도적
도적 도적 도적 가야 돼. 도적.
보라 나왔다 보라.
전사님 해제 줬어요.
말 타고 있어요.
지금
갱, 갱 유출 해제했어.
야, 풀공포.
사진님 해제.
데모 한번 할게 여기.
갱님 이거 제가 들게요.
음.
보라색.
신기 힐짤.
보라색 제가 들었어요.
고술 잡아봐 고술 고술.
갱, 갱 heal up 해주, heal up 해줄게. 아이씨, 제발 살아, 살아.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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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초록.
살아, 살아. 갱 살아, 살아. 그 중앙에 지금 두 명 있거든? 기드네.
도적 갈 수 있어? 박작가?
도적, 도적 전사가 들었거든, 쟤네들.
가고 있는데.
아,
우리, 우리 양꾼 heal up 중. 어, 글로, 글로 가면 돼, 글로 가면 돼. 땡겨줄게, 땡겨줄게. 거기가 죽어.
전사 심주 줄게요.
우리 전사 가야 돼, 전사 가야 돼.
전사가 전사가.
전사에 가야 돼.
잡았어.
파란색 왔어.
전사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일 번 떨어져요 일 번.
어, 전사 마무리.
손가락 파란색 바로 들면 될 듯.
파란색 아무나 들어줘야 돼.
아, 월갱이 파란색 듣고 님 손가락이 주황색 들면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 밑에 흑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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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마.
갱, 갱 heal up 해줄게, heal up 해줄게. 흑마 영재, 영재 심을게, 영재 심을게.
잠깐, 좀 이거 죽이자.
보라색 아 주황색 뺏겼다.
어.
보라색 안 돼? 보라색 안 돼?
어, 갱 heal up 돼, heal up 돼, heal up 돼. 좀만 붙어.
보라색 흑마 못 가? 보라색 흑마?
heal up 중, heal up 중, heal up 중.
다시 주.
가운데 정리해보죠 이거.
응.
heal up, heal up 다 했어, heal up 다 했어.
법사님 자축 한번 줄게요.
저 인전.
회드 회드 회드.
죽겠다 이거.
약구님 죽어요.
심주 준 거.
죽어요. 보라색.
보라색.
줬어.
바로 흑마. 응.
녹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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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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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마.
아, 이거.
주황색 조드강 중.
갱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녹색 떨어진다. 녹색 떨어진다.
오케이.
녹색 떨어진다.
아 뺏김 뺏김 뺏김.
도적이 들었어. 도적이 들었어.
아 영.
벌 십일 초.
전사님 자축 한번 드릴게요.
도적 갈 수 있어. 도적 갈 수 있어. 도적 갈 수 있어.
도적 왜?
법사님 희축.
삼 초.
법사, 법사. Heal up, heal up.
흑마가 흑마 흑마.
흑마 가라고?
신기 변이
흑마가 더 높아. 흑마.
오케이 흑마 흑마고. 기공.
사진 이거. 네, 시야 안 나와요.
흑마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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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야, 풀급.
이거 뭉쳐서 한 번에 확 잡고 사공 한번 해야 되겠다.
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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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
아유, 김 났다, 김 났다. 이거 들어.
잘 다 풀었어요.
도적 잡았어.
전사 전사 전사. 공 다 나와. 공 다 나와. 빠져 빠져 슬슬 빠져.
신기 심주 풀.
보라색 보라색. 보라색 주황색. 위에 들어야 돼 위에.
아, 나 좀만 떼줘, 이거. 뒤에 존나 붙었어.
위에 아무도 안 가 우리.
집행해, 해제, 집행해.
다 들어야 돼. 밀리건 뭐건 다 들어야 돼.
사진 자축.
아, nice, nice, nice.
제 공대네 잡아야 돼.
올릴게요.
아 뺏겼다. 주황 주황 뺏김.
개느림.
신기 공포풀.
어, 공포 이제, 공포 이제.
칼바.
저 고술 심주 줄게요.
어, 나이스, 나이스.
양꾼 빨간색이야. 양꾼
나 자해제, 나 자해제 할 거야.
보라색.
자해제 그래.
힐러 위협까지.
네, 빨간색 내가 들어.
보라색.
씨발, 고술.
아, 보라색.
씨.
복술 가자 복술.
내가 내가
아, 이거 데모.
복술 빨리.
심주. 아,
빨간색 떨어져? 빨간색 떨어져?
떨어졌어.
주황색 떨어졌어요. 주황색.
빨리 정리, 빨리 정리해.
아,
다 정리해.
신기 변이 풀, 신기 변이 풀.
어, 신기 변이 해제, 잠깐만. 해제.
파란색 떨을 것 같아요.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도적할 수 있어. 도적할 수 있어.
난 죽어,
도적할 수 있어.
파란색 파란색.
우리 아래 거 다 떨어졌다. 아래 거.
도적할 수 있어. 도적할 수 있어.
아래 거 다 떨어졌어. 다 들어야 돼.
잠깐 일업 좀.
다 들어야 돼. 보라색 들고 가운데.
신기가 녹색 들었어요.
보라색 들고 가운데 빨리 정리해.
복술 죽어요.
전사 자축 팔방
일단 네 개거든.
주황색 떨어졌어.
아 이거
파란색 떨어질 거야.
주황색, 전사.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주황색.
주황색 내가 한번 가볼게.
그거 먹고 다 들어와.
고술 떼줄게.
아 제발.
신기 힐 잘렸어 이거.
아 뺏겨 뺏겼어.
신기 중앙.
아, 끝났다. 아깝다.
장.